프랑스에서도 오 분이면 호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삼 유로면 여덟 개 정도를 만들 수 있는데 이 정도면 두 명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 우선 재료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재료는 갈색 설탕과 계피, 땅콩, 그리고 반죽이 필요한데요. 갈색 설탕은 칠백오십 그램짜리가 일 점 칠 유로 정도이고 계피는 이 점 오 유로, 그리고 땅콩은 영 점 육 유로 정도입니다. 이 재료들은 한번 사두면 스무 번은 넘게 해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재료인 호떡 반죽은 바로 피자도우를 사용하면 됩니다. 피자도우는 냉동식품 전문점인 피카레드에서 일 점 구구 유로에 구입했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피자도우를 잘라서 넓게 편 후 속을 채우고 프라이팬에 튀기듯이 구우면 됩니다. 우리나라 호떡과 완전히 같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비슷하고 간편하게 호떡을 먹을 수 있습니다.